안녕하십니까, 비엠조스타입니다. 네, 오늘은 너무너무 기대되는 리뷰를 하나 준비했는데, 영원한 라이벌, 영원한 맞수 BMW의 5시리즈, 그 다음에 벤츠 차량 E클래스를 준비했습니다. 차량의 내외장 디자인, 그 다음에 인테리어 특징, BMW나 벤츠의 브랜드가 갖는 특정 요소들, 이런 거를 좀 짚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E클래스 차량을 협조해 주신 우리 벤츠 판매왕 오세훈 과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. 그럼. <laughs> 역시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.
인사하는 거야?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벤츠 의정부전시장의 오세훈 과장이라고 합니다.
반갑습니다. 네, 차량을 협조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비교할 수 있게 됐고, 도움을 좀 받아가지고 차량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긴장하지 마시고 형.
긴장하네.
출발! 사실 이번에 <laughs> 까마귀가 이번 5 시리즈는 일단 디자인 쪽으로는 완성도가 너무 높아요. 이 라이트 디자인이라든지 범퍼 디자인이 굉장히 세련되게 바뀌었습니다. 특히나 이렇게 L자 타입으로 이 데이라이트가 들어가 있고, 범퍼도 이건 M 스포츠 패키지인데 3분할로 좀 이렇게 나눠져 있는 모습이 굉장히 좀 스포티하고 좀 단정한 모습이에요. Adaptive LED? 이것도 adaptive LED죠.
Adaptive LED.
이것도 adaptive LED인데
정확한 명칭은 multi-beam.
Multi-beam. 근데 디자인은 사실은 그 5 시리즈가 기본적으로 디자인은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. 안 그래요?
그건 뭐 개인적인 취향이니까.
아, 괜찮아요. <laughs> 알았어. 일단 그릴을 보면 Active Air Steering Kit이라고 해서 그 공기 역학적인 부분 때문에 그릴이 막혀 있고 개폐가 되는 방식의 그릴 채택이 되어 있고,
E클래스는 그냥 뭐 기존의 다른 차들하고 똑같이 BMW는 이제 뭐 열렸다 닫혔다 하는 기능이 들어가지만 E클래스는 그런 기능은 없다.
그릴 디자인이 좀 울상으로 되어 있는 디자인 그릴이어 가지고, 아, 이번 신형이 왜 이렇게 바뀌었지 생각했는데, 사실 실제로 이렇게 조화롭게 된 모습을 보니까 예뻐요. <laughs> 나쁘지 않은데 전혀?
E클래스는 이번에 이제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가장 눈에 띄는 게 이 본닛 우에를 보면은 이렇게 울퉁불퉁한 이 곡선으로 지금 튀어나온 부분인데 정확한 명칭을 파워 돔이라고 하거든요.
캐릭터 라인. 아, 파워돔.
파워 돔. 그래서 이제 공기의 흐름을 이제 잘 흘러가게끔 해주는 역할도 있지만 앞에서 봤을 때 약간 굴곡이 있으면서 좀 근육질처럼 이렇게 뚱뚱해 좀 빵빵해 보일 수 있는.
네 줄인 건 맞고 5 시리즈도 네 줄인 건 맞는데 이 선이 갖는 느낌은 좀 다른 것 같아요. 일단 BMW 차량은 반자율주행 관련 레이더 센서가 여기 밑에 있어요. 여기 범퍼 하단부에 보면 보이고, 그 다음에 카파스 카메라고 해서 카메라가 여기 3개 달린 거 여기 전면부 유창이 있고,
E클래스는 BMW랑 마찬가지로 유리 전면부에 카메라 두 개하고 센서가 있고, 차간 거리를 지켜주는 레이더 센서는 요 벤츠 마크 안에 이제 들어가 있어요.
벤츠는 벤츠 나름대로의 그 AMG 라인이기 때문에 좀 스포티한 컨셉이 있긴 하지만 확실히 그릴의 이런 무늬라든지 그 다음에 가운데 벤츠 엠블럼 이런 거 자체가 확실히 좀 럭셔리한 느낌을 좀 줘요. 그리고 BMW는 라이트하고 그릴 부분이 이어져 있는 이런 부분이라든지 하단부의 범퍼 형상 이런 게 되게 균형 잡혀 있어서 좀 단정하다? 그리고 확실히 스포츠한 느낌은 5 시리즈가 더 있는 것 같고, 이 차는 그 530i M Sport 차량입니다. 휠 자체가 19인치 휠이 들어가고요. 옆에 측면 라인을 보면 도어 캐치 위를 지나가는 이 캐릭터 라인을 보일 수 있어요. 이 BMW의 시그니처 라인입니다. 앞 휀다부터 그다음에 뒤에 도어 끝까지 가는 캐릭터 라인과 이 도어 캐치를 또 지나가는 캐릭터 라인, 그리고 여기 air breather. 이거 사실 디자인적인 요소가 아니에요. 진짜로 공기 역학적으로 공기의 와류 현상을 좀 해소하는 air breather가 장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. 휠 디자인이야 M 스포츠라 너무너무 예쁘고 앞뒤 다 M 스포츠 브레이크가 다 탑재되어 있습니다.
그 E클래스는요, 측면부 디자인이 그 캐릭터 라인이 5 시리즈보다는 더 앞쪽에서부터 시작을 했고요.
앞에
그리고 BMW는 두 줄인데 비해서 E클래스는 한 줄로, 그리고 손잡이하고 일직선을 이루어져 있어서 조금 더 길어 보이게 할 수 있는 그런 형상이 있고요.
아,
휠은 현재 이 차량은 18인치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AMG 휠입니다.
이게 AMG 휠이죠?
AMG 휠이고 이제 또 이 상위 버전의 AMG는 20인치 휠이 장착이 들어갑니다.
혹시 이것도 BMW M 스포츠처럼 M 스포츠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나요?
네, AMG 브레이크라고 이제 하는 건데, 예, 그렇게 들어가 있고, 아까 제가 잘못 말씀드린 게 있는데 <laughs> 휠이 19인치입니다.
네. 아, 19인치.
예, 19인치 530i하고 동일하게 19인치입니다.
<laughs> 아, 18, 그냥 18인치로 하죠. 네. 이 루프 라인을 보거나 트렁크 라인을 보면 곡선으로 많이 꺾이는 느낌이 아담한 느낌이 더 느껴 보여요. 5 시리즈 대비해서.
5 시리즈의 이제 후면부를 먼저 보겠습니다. 일단 5 시리즈는 이번에 신형 모델이 나오면서 그 테일 램프가 이렇게 좀 면발광으로 그리고 3D 타입으로 바뀌었어요. 그 사이드 부분은 블랙 insert 처리를 해가지고 이런 리어 램프를 좀 가졌고, 범퍼 형상은 머플러가 양쪽으로 있고 디퓨저 디자인도 굉장히 스포츠하면서 좀 멋있어요. 사실은 5 시리즈 구매하는 분 중에 뒷모습에 반해서 구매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. 특히 이 테일 램프가 야간에 정말 아름답습니다. E클래스는 보니까 일단은 램프 자체가 굉장히 화려하네. 이게 어떤 타입의 램프예요?
이거는 그냥 LED 타입이에요. 하나하나씩 전구가 들어가 있는 LED 타입.
이태리에서 장인이 한 땀 한 땀.
왜 이런 디자인으로 설계를 했는지는 이제 디자이너가 뭐 결정을 한 거고.
<laughs> 이것도 머플러도 듀얼 머플러예요, 그죠? 이 디퓨저의 디자인은 따로 돼 있지 않고 이렇게 크롬으로 장식돼서 이런 크롬 부분이 아무래도 좀 더 고급스럽게 좀 럭셔리한 느낌을 좀 주기 위해서 이렇게 크롬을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맞나요?
그렇죠.
네. 후면부는 사실 두 모델 다 이 브랜드의 특징이 좀 잘 어울리는, BMW는 BMW 나름대로 이 단정하면서 스포츠한 컨셉, 좀 이런 느낌을 잘 갖춰져 있고, 벤츠 차량은 이런 크롬 부분이나 아니면 LED가 이렇게 개별적으로 되어 있는 것 자체가 조금 더 럭셔리하고 우아한 걸 좀 상징하는 것 같아요. 일단 두 차량의 트렁크 공간은 둘 다 똑같습니다. 530리터예요. 근데 이렇게 딱 보면 개폐되는 게 BMW가 이 입구 자체가 좀 넓은 걸 좀 볼 수 있어요. 이제 부피가 큰 물건을 적재할 때 아무래도 입구가 좀 더 큰 5 시리즈가 적재하기엔 좀 더 용이할 것 같아요. 그리고 트렁크 형태를 보면 5 시리즈는 끝에 폭은 좀 좁은 편이지만 길이는 좀 더 긴 편이에요. 느낌 자체가. 그래서 긴 적재물은 5 시리즈가 좀 더 유리할 것 같고요. E클래스는 이 폭 자체가 5 시리즈보다 훨씬 넓은 느낌이에요. 길이는 5 시리즈가 더 넓은 느낌이고 폭 자체는 E클래스가 좀 넓은 느낌이다. 두 차량의 트렁크가 개폐되는 방식에도 좀 차이가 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잘 보세요. 네, 전동으로 잘 닫히죠? 열어볼게요. 네, 전형적인 전동 트렁크죠. E클래스를 <laughs> 한번 닫아보겠습니다. 형 한번 닫아주세요.
차이가 느껴지실까요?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이거 왜 그런 거예요, 근데?
뭐 솔직히 조금 부드럽네요. BMW가 조금 부드러운데 대신에 저희는 트렁크 밑에 하단 공간이 또 이렇게 어마어마한 공간이 있기 때문에 뭐 잡동사니나 조그만 것들을 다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
<laughs> 아, 여기 하단 공간이 좀 있네.
BMW 이거 없잖아요.
아, 예, 맞아요. <laughs> 5시리즈 실내를 한번 보겠습니다. 제가 앉았는데 M스포츠 핸들이라든지 이런 그립감, 그 다음에 계기판을 보면 12.3인치 full LCD고요. 가운데 live cockpit이라고 해서 driving view, 차량의 앞차 아니면 측면에 뭐 오토바이라든지 자동차, 트럭 지나가는 것도 다 이미지로 확인할 수 있고요. 보시면 굉장히 좀 요즘 느낌의 디자인으로 세련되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고, 옆으로 디스플레이 화면은 이것도 12.3인치입니다. 일단은 대형 스크린 두 개가 일단은 굉장히 시인성이 좋고, 이 터치 버튼과 물리적인 버튼이 적절하게 조화가 잘 되어 있어요. 제가 봤을 때 5시리즈 실내의 가장 큰 장점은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계기판과 그 다음에 이 내비게이션, 이 모니터 화면이 이 삼각형 구도로 시선의 이동이 굉장히 적어요. 제 눈이 아래로 떨어지는 각도와 옆으로 내비게이션을 보는 각도가 굉장히 이동 동선이 좀 작습니다. 그래서 운전할 때 피로도라든지 이런 것도 여러 가지가 좀 적게 느껴질 수 있어요. 좀 화려함보다는 좀 단정함이 좀 강조가 되어 있는 실내 같습니다. 네, E클래스에 탔습니다. 일단 E클래스 딱 타니까 확실히 고급스러운 느낌은 좀 더 있네. 이런 크롬과 하이 글로시가 많이 있어서 진짜 고급차를 탄 것 같은 느낌은 확실히 느껴져요. 그리고 일단 시트 조절하는 버튼이 여기 있는 거 12.3인치, 12.3인치 똑같고, 근데 이런 일체감 있게 이렇게 쭉 직선으로 이어진 이 직사각형 형태의 이 모니터 화면 자체가 확실히 좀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네. 일단 디자인적으로 되게 좀 멋있는 것 같아요. 하이 글로시와 이런 크롬 이런 거. 그리고 실내 전체적인 걸 느낌을 보면 약간 BMW보다는 좀 이렇게 좀 감싸고 있는 느낌이 좀 있어요. 이런 도어 트림이라든지 이런 앞에 핸들 앞에 이런 느낌 자체가 뭔가 이렇게 좀 싸져 있는 듯한 둥그렇게. E클래스가 더 나은 장점이 혹시 뭐가 더 있는 것 같아요?
일단 벤츠 E클래스의 상징 ambient light라고 유명하잖아요.
아, 그쵸, 그쵸.
네, 64가지 색을 이렇게 고를 수가 있어요.
아, 색깔 진짜 많네.
네, 그리고 실내 온도 돼 있죠.
네.
온도 변화에 따라서 또 색깔도 바뀌고, 그래서 밤에 보면 굉장히 멋있죠.
아, 리액션 이렇게 해줘야 되죠? <laughs> 네, 오늘 이렇게 5 시리즈와 E클래스를 비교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두 차 너무 인기도 많고 너무 완성도가 높은 모델이라 어떤 걸 선택해도 다 현명한 선택인 것 같아요. 다만 각 브랜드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의 특징들, 그다음에 장단점 등을 잘 비교해서 구매하시면 더 좋은 구매가 될 것 같고, BMW 차량을 구매하게 된다면 저 BM 조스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잘해 드릴 거고, 그리고 만약에 벤츠 차량을 구매하고 싶다 하시면 우리 사랑하는 오세훈 과장님께 또 연락 주시면 아마 좋은 구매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겁니다.
수입차의 최강자잖아요. 5 시리즈와 E클래스, E클래스와 5 시리즈. 예, 요 두 차종에 대해서 유익한 시간을 조현우 과장 때문에 제가 갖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 떨리네요.
<laughs> 새로운 영상, 재밌는 영상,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더욱 노력하고, 그리고 제가 구독자 1000명이 넘었는데 조만간에 1000명 달성 이벤트를 하나 하겠습니다. 아무튼 구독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. 또 영상이 유익하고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끝! 네, BM 조스타였습니다.
예, 조스타였습니다.